엑시인피니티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. 자, 엑시인피니티 차트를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를 괴롭혔던 이 이백사십일 선을 드디어 뚫어냈죠. 단순히 가격만 오르는 게 아니라 보시면 밑에 거래량도 성장 이후 역대급 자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. 이건 개미들이 십시일반 모아서 만들 수 있는 그림이 아니거든요. 바로 이 주인이 바뀌었다는 뜻이죠. 자, 그리고 기술적으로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면 이 단기 이평선들이 아래 깔려있던 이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 이 차례대로 돌파를 하며 이 정배열 초입에 들어서고 있습니다. 특히 주목해야 될 점은 이 캔들들이 모든 이평선들 위에 이 올라탔다라는 건데요. 이는 위로 저항이 더 이상 없다라는 뜻이며 세력이 마음만 먹으면 어디까지 올릴지 아무도 모르는 그러한 영역에 진입을 했다라는 데이터적 증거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, 이렇게 장대 양봉들을 보면서 이 추격 매수 해야 되냐 고민을 많이 하시죠. 그런데 세력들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. 이 보시면 이 오일선과 십일선의 이격이 벌어지면 이 반드시 이 개미털기형 눌림목이 좀 나오거든요. 그리고 이 윗꼬리를 보세요. 여기서 물린 분들 벌써 공포에 떨고 계실 겁니다. 하지만 냉정하게 볼 때 이건 건강한 조정입니다. 진짜 맥점은 따로 있고요. 이 저처럼 이 실시간적으로 이 호가창을 좀 보지 못하면 여러분은 세력의 흔들기에 손절 버튼을 누르게 될 겁니다. 자, 제가 말로만 하면 여러분들 의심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제 업비트 거래 내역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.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계좌를 좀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만큼 수익을 봤다 자랑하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같은 위치, 같은 기준에서 같이 매매를 하고 있다 라고 좀 알려드리려고 좀 보여드리는 거고요. 보시게 되면 제일 최근에 오월 칠일 날 있죠. 이 엑시인피니티 많은 분들이 요청을 좀 하셔서 제가 오월 칠일 날 이 삼천삼백 원에 이천육백만 원가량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. 그리고 오월 십사일 날 오천백 원에 사천만 원가량 매도를 진행했습니다. 자, 이게 보시면 언제냐면, 자, 보시면 여러분들 오월 칠일 보이시죠? 자, 이때. 자, 그리고 이 하락 추세선 보이십니까? 지속적으로 좀 저항을 받던 이 하락 추세선이 다음에는 지지 역할을 해준다. 바로 맥점이라고 하죠. 이 맥점 부근에서 이 밑꼬리를 달고 이 반등이 나줄 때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신호를 좀 보내드렸고요. 자, 그리고 백이십일 선에 저항받기 직전에 탈출 신호를 좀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칠 일간 오십칠 퍼센트 수익을 공유를 했습니다. 저는 하루 종일 차트만 보는 사람이라 이 저점 매수, 이 고점 매도가 좀 가능하지만 우리 여러분들은 본업 때문에 이게 정말 힘드시잖아요. 자, 그래서 제가 채널을 좀 키우면서 여러분들을 좀 도와드리고 있고, 그리고 최근에도 보시게 되면 언제죠? 자, 이때죠. 일월 십삼일 날. 이때도 이 하락 추세선을 뚫어주면서 이 거래량이 동반되니까 여러분들께 급하게 매수 신호를 좀 보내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보시면 지금까지만 해도 여러분들 얼마죠? 무려 백육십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. 그래서 우리 엑시인피니티 지금 인생을 바꿀 기회일지 아니면 또 한 번의 고점의 물림일지 오직 여러분들 이 대응에 달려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 오른쪽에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엑시라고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답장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. 제가 문자를 좀 보내달라는 이유는 여러분들 영상은 이 실시간 호가창의 변화를 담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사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볼 때는 이미 고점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제가 타점이 나와줄 때 그때마다 좀 빠르게 좀 답장을 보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문자를 좀 보내달라고 하는 거고요. 다시 한 번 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엑시라고 두글자 문자를 좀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제가 분석한 이 세력 평단가와 이평선 지지를 확인하고 진입할 수 있는 이 최종 승부 타점까지 자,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남들 수익 인증할 때 뒤늦게 들어와서 설거지 당하지 마시고요. 냉정한 숫자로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답장으로 제 가족방 입장 링크까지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. 제 가족방에선 이렇게 다른 코인들까지 좀 추천을 드리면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좀 실시간 뉴스 브리핑과 매일 아침마다 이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좀 추천드리고 있거든요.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시고 저와 함께 이 알트불장이 오기 전까지 이 시드머니를 같이 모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제가 사하라 에이아이 코인을 좀 추천드렸고요. 매수가는 삼십오 점 칠 원에서 매도가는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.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이죠. 자, 그러면 우리 사하라 에이아이가 삼십오 점 칠 원에서 얼마큼의 상승률이 좀 나와줬냐면 보시는 것처럼 어때요, 여러분들? 여덟 시 오십오 분경에 삼십오 원에서 대략적으로 한 시간 이십오 분 만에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이 좀 나와줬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좀 드리고 나서 같이 매매를 진행을 했는데요. 보시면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삼십오 점 칠 원에서 천만 원가량 매수를 진행을 했고, 열 시 이십사 분경에 사십사 원에서 정확하게 천이백만 원가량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대략적으로 한 이십삼 퍼센트가량 수익을 좀 챙겨갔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렇게 차트만 좀 들여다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저점 매수, 고점 매도가 좀 가능한데, 우리 바쁘신 우리 직장인분들은 계속 차트만 들어볼 수는 없잖아요. 자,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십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십 퍼센트 진짜 우스워 보이실 수가 있는데 이게 한 달이면 원금의 세 배 이상이 되는 거예요. 삼백 퍼센트. 자, 그러면 이걸 금액적으로 한번 환산해 볼까요? 일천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단타를 친다 라고 했을 때 이게 한 달이면 무려 삼천만 원, 이 삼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. 제가 하루만 공유해 드리는 게 아니라 보시면 오늘도 제가 사하라 에이아이를 이십삼 퍼센트, 그리고 어제도 보시면 아카시 네트워크를 이십구 퍼센트, 그리고 그제도 보시면 빔코인을 사십사 퍼센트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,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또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. 제가 단타 대기라고 이렇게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가에 딱 매수를 좀 걸어두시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체결이 되겠죠.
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여러분들은 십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정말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로 간단한 방법입니다. 제가 우리 바쁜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최대한 간단하게 단타법을 좀 준비를 해봤으니까 여러분들 저랑 같이 단타나 이 종목에 대한 타점까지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